그녀의 숨결이 내 목덜미에 닿자 숨이 막히는 것처럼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한참 동안 아무 말 없이 서로를 바라보다가 나는 조심스럽게 손을 뻗어 그녀의 뺨을 쓸었습니다. 그 순간 그녀의 눈이 살짝 떨렸습니다. 마치 오래전부터 이 순간만을 기다려왔다는 듯 부드럽고 단호하게 내 손을 잡아 자기 가슴으로 이끌었습니다. 손끝에 닿은 온기가 너무도 분명해서 나는 숨소리마저 삼키며 그대로 얼어붙었습니다. 조금만 더 다가가면 안 될 것 같았고 그만큼 더 알고 싶었습니다. 그녀의 부드러운 목선 위로 누르지 못한 떨림이 천천히 스며올랐습니다. 그때 좁은 방 안에는 약하게 덜컹거리는 선풍기 소리와 기름 냄새에 섞인 미지근한 먼지 냄새가 묘하게 얽혀 있었습니다. 숨이 섞이고 체온이 섞이고 서로의 고독이 조용히 녹아드는 순간 마치 삼십 년 동안 쌓아둔 벽이 한 번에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더 이상 스스로를 속일 수 없었습니다. 지금 이 밤만큼은 어떤 대가라도 기꺼이 감수하고 싶었습니다. 이상하게도 그 순간만큼은 다시 서투른 젊은 남자가 된 것 같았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올해 예순여덟 오정수라고 합니다. 혹시 이 이야기의 끝이 궁금하시거나 이런 마음에 공감하신다면 지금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여러분이 남겨주시는 댓글 하나하나가 저 같은 평범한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날 밤의 시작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아무도 없는 좁은 방 안에서 우리는 숨죽인 채 서로에게 한 발씩 다가갔습니다. 그녀의 손이 내 등줄기를 따라 천천히 내려갔고 나는 더 이상 어떤 변명도 할 수 없었습니다. 아마도 그때 내 안에서 가장 오래 숨겨온 허기가 처음으로 고개를 들었는지도 모릅니다. 늙은 몸이라 부끄러울 줄 알았는데 그 순간만큼은 다시 젊어진 것처럼 모든 감각이 또렷해졌습니다. 그녀의 눈빛이 내 눈을 깊게 파고들었고 나는 더 이상 아무도 떠올리지 않았습니다. 그저 내 앞에 있는 이 여자를 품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 마음이야말로 평생 단 한 번도 솔직히 꺼내본 적 없는 욕망이었습니다. 그날 밤이 오기까지 사실 많은 시간이 필요했습니다. 처음엔 그저 서로가 외롭다는 걸 알고 지내는 정도였습니다. 명숙 씨는 늘 조용한 사람이었습니다. 낮에는 주유소 계산대에 앉아 묵묵히 손님을 맞이하고 퇴근할 땐 고개만 살짝 숙여 인사하는 게 전부였죠. 어쩌다 휴게실에서 마주치면 종이컵에 믹스커피를 타서 제 앞에 두고는 아무 말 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그 작은 컵에서는 늘 진한 커피향이 났고 종이컵 겉면이 미지근하게 데워져 있었습니다. 그 시간이 이상하게 편했습니다. 집에서는 가족들하고 밥상머리에서조차 얼굴을 마주하기 어려웠는데 그녀 곁에 앉으면 오히려 마음이 덜 불편했습니다. 어느 날은 퇴근 시간이 겹쳐 함께 주유소 문을 닫았습니다. 가로등 불빛에 비친 그녀의 옆모습이 유난히 쓸쓸해 보였습니다.
이렇게 밤에 혼자 가시면 무섭지 않으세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을 때 명숙 씨가 잠시 고개를 떨군 채 대답했습니다.
가끔은 무섭기도 해요. 그냥 내가 아무도 필요 없는 사람이 된 것 같아서.
그 말이 마음에 오래 남았습니다. 그녀도 저도 각자의 집에서 누구에게도 기대지 못한 채 살아왔다는 게 참 서글펐습니다. 그날 이후로 우리는 조금씩 서로의 마음에 더 가까이 갔습니다. 명숙 씨가 작은 비닐봉지에 컵라면과 김치를 담아왔던 날이 생각납니다. 이거라도 따끈하게 드시면 좋을 것 같아서 싸왔어요. 그 말에 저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이고 봉지를 받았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음식 한 끼에 목이 메는 게 내가 이렇게 약해졌다는 증거 같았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그때 이미 알아차리고 있었습니다. 이 여자가 조금씩 내 삶의 한 구석으로 스며들고 있다는 거요. 어떤 밤에는 굳이 둘이 마주 앉을 일도 없는데 괜히 퇴근 시간을 늦추고 싶어졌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신가요? 아무 일도 아닌 작은 친절이 어느새 마음 한가운데까지 들어와 버린 순간 말입니다. 그녀도 마찬가지였던 것 같습니다. 어느 날 밤 문을 닫기 직전까지 남아있던 그녀가 내 쪽으로 천천히 걸어왔습니다. 그때부터 모든 게 달라졌습니다. 작은 대화가, 작은 친절이 조금씩 서로를 필요하게 만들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매일 밤이 기다려졌습니다. 처음엔 서로 그 선을 넘지 않으려고 애썼습니다. 퇴근 후에도 한참을 망설이다가 각자의 방으로 돌아가곤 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다음날 아침이 되면 더 아쉬운 마음이 남았습니다. 그렇게 몇 번의 밤을 보내고 나자 우리는 서로를 피하는 척하면서도 같은 시간, 같은 자리에서 다시 마주쳤습니다. 어느 날은 작은 일로 계기가 생겼습니다. 그날도 늦게까지 남아서 계산 마감을 하고 있었는데 그녀가 문득 제 쪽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정수 씨, 혹시 잠깐 얘기 나눌 수 있어요?
그 말에 가슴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아무것도 아닌 말인데도 왜 그렇게 긴장이 됐는지 모릅니다. 숨이 잠깐 막히고 손끝이 이상하게 차가워졌습니다. 그러다 금세 심장이 두 배쯤 빨리 뛰기 시작했습니다. 사무실 불을 끄고 우리 둘은 작은 주유소 옆방에 들어갔습니다. 불빛이 희미하게 스며드는 그 방 안에는 낡은 선풍기에서 흘러나오는 묘하게 기름 냄새 섞인 바람이 돌고 있었습니다. 서로의 그림자가 벽에 겹쳐졌습니다. 그 순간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기류가 생겼습니다. 서로를 바라보는 눈빛이 달라졌습니다.
저 사실 요즘 많이 외로웠어요.
명숙 씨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조용히 아주 작은 목소리로 꺼낸 고백이었는데 그 말이 내 마음을 흔들어 놓았습니다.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숨이 더 거칠어졌고 이상하게 목이 마르는 것 같았습니다. 그녀가 고개를 들고 제 얼굴을 바라봤습니다. 그리고 아주 천천히 손을 뻗어 제 손등 위에 얹었습니다. 그 순간 그저 동료라고, 그저 같은 공간에서 일하는 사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해왔던 모든 것이 한순간에 무너졌습니다. 내 손에 얹힌 그녀의 손끝이 작게 떨리고 있었습니다. 나는 그 떨림을 외면할 수 없었습니다. 그저 그대로 그녀의 손을 살며시 감쌌습니다. 아무도 없던 그 방 안에서 우리는 아주 오랜 시간 동안 말없이 앉아 있었습니다. 말을 하면 이 모든 게 깨질 것 같아서 입술을 열지 못했습니다. 한참을 그렇게 앉아 있으니 가슴이 조용히 아려왔습니다. 그날 이후로 주유소 문을 닫는 시간이 두렵고 또 기다려졌습니다. 서로에게 이끌리면서도 끝까지 망설이던 마음이 이제는 어떻게 해도 멈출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내 머릿속에는 왜 내가 이곳에 있는지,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되었는지가 하나씩 떠오르기 시작했습니다. 사실 퇴직하기 전에는 나도 그저 평범하게 살 줄 알았습니다. 일터에서는 어느 정도 인정받는 자리였고 집에 돌아오면 가족을 부양한다는 자부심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막상 회사를 그만두고 나니 모든 것이 빠르게 달라졌습니다. 첫 달에는 아내가 수고 많았다고 따뜻하게 대해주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자 집안 공기가 서서히 달라졌습니다. 아침이면 내가 먼저 일어나 주방에 앉아 있었습니다. 아내는 무심히 쌀 씻으며 한숨을 쉬었고 그 한숨이 점점 더 크게 들렸습니다. 어느 날 작은 식탁에 마주 앉아 밥을 먹다 아내가 말했습니다.
당신 이제 뭐라도 좀 해. 하루 종일 집에 앉아 있는 거 솔직히 좀 답답해.
그 목소리에 섞인 냉기가 낯설었습니다. 평생 가족을 위해 산다고 믿었는데 이제는 밥만 축내는 사람이 되어버린 것 같았습니다. 처음엔 그 말을 흘려들었습니다. 하지만 며칠 후 저녁에 딸이 찾아왔을 때 아내가 대수롭지 않게 뱉은 말이 결정적이었습니다.
너희 아버지 이젠 돈도 못 벌면서 왜 저렇게 밥만 축내고 있을까? 나도 모르겠다.
그 말이 내 귀에 꽂히고 마치 집안 공기가 모조리 차가운 먼지로 변해버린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나는 방에 누워 천장을 오래 바라봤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까? 내가 뭘 해야 쓸모 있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 아무 답도 떠오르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문득 이 집에 더는 머물 수 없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음 날 오래된 여행 가방에 옷을 몇 벌 넣었습니다. 아내는 아무 말 없이 등을 돌렸습니다. 딸도 내가 그렇게까지 하리라고는 생각지 못했는지 눈길조차 피했습니다. 그렇게 나는 무거운 가방을 끌고 집을 나왔습니다. 주유소 아르바이트 자리를 알아본 건 그저 어디라도 몸을 둘 곳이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엔 그저 일을 하며 시간이 빨리 가길 바랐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명숙 씨가 내게 믹스커피를 건네주던 모습이 자꾸만 마음을 흔들었습니다. 그녀도 비슷했을 겁니다. 누구에게도 필요 없는 사람이라고 느끼는 그 감정이 어떻게 닮았는지 나는 너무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주유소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어가는데 명숙 씨가 주유기를 닦던 손을 멈추고 저를 바라봤습니다.
오늘 조금만 더 있다 가시면 안 돼요.
그 말이 왜 그렇게 떨리게 들렸는지 모릅니다. 마치 그동안 애써 덮어두었던 마음이 이제는 숨길 수 없다는 듯 스며 나오는 목소리였습니다. 서로 아무 말 없이 한참을 마주보고 서 있었습니다. 한쪽 팔에 들고 있던 천이 바닥으로 스르르 흘러내렸는데 그 소리마저 유난히 크게 울렸습니다. 나는 고개를 살짝 끄덕였습니다. 그녀도 가만히 웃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작은 휴게실 문을 함께 밀었습니다. 문이 닫히자 바깥의 바람 소리가 멀어졌습니다. 작은 전등 아래 우리 둘만의 숨소리만 남았습니다. 그녀의 손이 내 가슴께에 살며시 얹혔습니다. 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 늙은 몸이 이렇게까지 떨릴 줄은 몰랐습니다.
괜찮으세요?
그녀가 아주 작은 목소리로 물었습니다. 나는 대답할 수 없었습니다. 숨이 목구멍에 걸린 채 몸이 저절로 떨렸습니다. 천천히 그녀의 손이 내 옷깃을 따라 올라왔습니다. 손끝이 스칠 때마다 오래 잊고 살았던 감각이 하나씩 깨어났습니다. 마치 몸속 깊은 곳에서 무언가가 터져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나는 마른 손으로 그녀의 뺨을 쓸었습니다. 그녀가 부드럽게 눈을 감았습니다. 입술이 떨리고 어깨가 흔들리는 게 보였습니다.
조금 긴장되네요.
그녀의 말이 귓가에서 가늘게 떨렸습니다. 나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이제 돌아갈 수 없다는 걸 두 사람 다 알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시작했는지는 분명치 않았습니다. 그저 그날 밤 그녀의 부드러운 입술이 내 입술을 찾았고 나는 너무 늦기 전에 이 순간을 붙잡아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처음 닿은 순간 숨이 섞였습니다. 떨리는 손끝이 서로를 더 깊은 쪽으로 이끌었습니다. 그녀의 몸에서 가늘게 억눌러 오던 외로움의 기척이 느껴졌습니다. 마치 서로를 오래 기다린 것처럼, 서로가 아니면 안 될 것처럼. 그녀의 손이 내 목덜미에 닿자 아주 오래된 감각이 번개처럼 일어났습니다. 나는 숨을 내쉬며 두 눈을 감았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내가 누구인지도 잊고 싶었습니다. 명숙은 조심스럽게 내 품에 얼굴을 묻었습니다. 그녀의 따뜻한 숨결이 옷자락을 타고 스며들어 서늘하던 밤 공기를 완전히 밀어냈습니다. 손끝이 떨리고 허리가 느리게 흔들렸습니다.
우리 이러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그녀가 귓가에 대고 속삭였습니다. 그 말에 오히려 더 깊이 몸이 끌려갔습니다. 이제는 되돌아갈 수 없다는 걸 나도 그녀도 알고 있었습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았습니다. 그녀가 잠시 숨을 고르듯 머리를 떨궜습니다. 그리고 아주 조용히 다시 나를 바라보았습니다. 그 눈빛에 담긴 것은 두려움과 갈망, 그 두 가지가 같을 만큼 선명했습니다. 조금씩 더 가까워졌습니다. 서로의 체온이 하나의 온기로 합쳐졌습니다. 내 심장이 미친 듯이 뛰고 있었습니다. 아직도 이런 떨림이 남아있다는 게 참 어리석게도 기쁘기까지 했습니다. 그녀의 손이 내 손등 위에 포개졌습니다. 나는 그 부드러운 감촉에 눈을 떴습니다. 명숙의 얼굴은 달빛에 젖어 어린아이처럼 순하고 약해 보였습니다.
정수.
그녀가 내 이름을 불렀습니다. 아무도 이렇게 나를 부르지 않았습니다. 언제부터인지 집에서도 어디서도 나는 그저 아저씨나 아버지라는 호칭으로만 불렸습니다. 그녀의 입술이 내 입술을 다시 찾아왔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단호하고 조금 더 깊었습니다. 나는 손가락으로 그녀의 어깨를 쓰다듬었습니다. 그녀가 아주 작게 몸을 떨었습니다. 서로의 숨결이 얽히고 느린 떨림이 점점 더 커졌습니다. 머릿속은 하얗게 비워졌고 오직 이 순간에만 온 마음이 붙잡혔습니다. 그녀도 나도 그저 외로운 사람일 뿐이라는 사실이 이렇게 잔혹하게 달콤할 줄은 몰랐습니다. 그 순간이 얼마나 오래 갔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시간이 멈춘 것처럼 아무 소리도 아무 생각도 들리지 않았습니다. 명숙은 내 품에 얼굴을 묻은 채 한참 동안 몸을 떨었습니다. 그 떨림이 내 가슴에 그대로 전해져서 나도 모르게 팔에 힘이 들어갔습니다. 이러면 안 된다는 생각이 늙은 머릿속에 몇 번이고 맴돌았습니다. 하지만 그 생각마저도 서로의 체온에 눌려서 사라져버렸습니다. 언제부턴가 그녀의 어깨가 조용히 내려앉았습니다. 숨을 고른 뒤 명숙은 고개를 들었습니다. 달빛이 비친 얼굴이 어쩌면 그렇게 슬프고 고운지 나는 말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제 어떻게 하실 건가요?
그녀가 물었습니다. 어떤 대답도 선뜻 나오지 않았습니다. 이 순간이 끝나면 나는 또 어디로 돌아가야 하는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오래도록 아무 말 없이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문틈으로 새어드는 주유소 간판 불빛이 낯설고 차갑게 느껴졌습니다. 다음 날 아침 휴게실 문을 나서는데 전화가 울렸습니다. 휴대폰 화면에 딸 이름이 떠 있었습니다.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아버지 잘 지내세요?
전화기 너머 딸의 목소리가 조금 떨렸습니다.
응, 뭐 그냥 그렇지.
어쩐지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이번 주말에 내려갈까 해요. 오랜만에 얼굴도 뵙고 싶어서.
딸의 말이 끝나자 작은 기쁨과 더 큰 두려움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그래, 알았다. 바쁘면 안 와도 돼.
말은 그렇게 했지만 머릿속은 복잡했습니다. 이제 정말 멈춰야 하는 거 아닐까. 이제라도 선을 그어야 하지 않을까. 그런데도 어쩌면 그날 밤의 따뜻한 체온이 벌써 그리워지는 내가 있었습니다. 전화를 끊고 나서 명숙은 아무 말 없이 믹스커피를 타서 제 앞에 놓았습니다. 그녀의 손이 내 손등을 살짝 스쳤습니다. 그 순간에도 내 안에서는 죄책감과 또 다른 갈망이 끝없이 서로 부딪히고 있었습니다. 그날 이후 나는 매일 아침 눈을 뜰 때마다 오늘은 아무 일도 없기라고 빌었습니다. 하지만 머릿속 어디선가는 다시 그녀의 손끝을 부드러운 숨결을 떠올리고 있었습니다. 주말이 다가올수록 마음이 더 복잡해졌습니다. 딸이 온다고 했으니 이제 정말 모든 걸 정리해야 한다고 스스로를 다그쳤습니다. 그러던 금요일 저녁, 휴대폰 화면에 딸 이름이 다시 떴습니다. 심장이 또 한 번 철렁했습니다.
아버지 죄송해요. 회사에 일이 생겨서 이번 주말엔 못 내려갈 것 같아요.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습니다. 잠깐 말문이 막혔습니다. 이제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괜찮다. 일 바쁜데 뭘.
목소리가 내 것이 아닌 것처럼 낯설게 울렸습니다. 통화를 끊고 나니 허탈함이 온몸에 번졌습니다. 마치 허공에 매달려 있던 작은 희망이 조용히 끊어져 버린 것 같았습니다. 식탁에 앉아 멍하니 손을 꼼지락거리는데 문득 며칠 전 밤이 떠올랐습니다. 그때의 체온, 떨림, 그리고 이러면 안 된다는 죄책감마저도 모두 다 그리워졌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그런 적 있으신가요? 이제 그만하자고 마음으로는 수백 번 결심해도 몸이 먼저 기억해버린 따뜻함 때문에 결국 아무것도 버리지 못한 적이. 문이 살짝 열리더니 명숙이 조심스레 들어왔습니다.
오늘 일찍 끝나셨어요?
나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녀의 시선이 내 얼굴을 살피더니 살짝 주저하다가 다가왔습니다.
혹시 무슨 일 있으세요?
딸이 못 온다네.
아, 그렇구나.
그녀는 그 말을 듣고 한참 동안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그러다 조용히 내 앞에 앉았습니다.
정수 씨 이제 그만두고 싶으시면 말하세요.
그 목소리가 유난히 작고 떨렸습니다. 그 순간 나는 또다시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이제 그만해야 한다고 생각했으면서도 그녀가 내 곁에 앉아 있는 것만으로 숨이 가빠졌습니다.
아니, 아직은 모르겠어.
그 말이 다였습니다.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아마 저처럼 마음이 갈라지는 기분을 아실 겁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공감이 된다면 지금 이 영상에 구독과 좋아요를 한번 눌러주세요. 그 작은 관심이 저 같은 사람에게는 믿을 수 없을 만큼 큰 용기가 됩니다. 서로를 바라보던 눈길이 점점 가까워졌습니다. 그날 밤, 나는 또다시 그녀의 방으로 향하고 있었습니다. 아무도 모를 거라고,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스스로를 속이며 문을 닫았습니다. 그렇게 한 주가 지나고 월요일이었습니다. 딸이 낮 동안 여러 번 전화를 걸어왔는데 나는 일부러 받지 않았습니다. 이미 마음이 지쳐버린 탓이었을 겁니다. 이제 와서 뭘. 그 생각뿐이었습니다. 저녁이 되어 나는 결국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오자 거실은 적막했고 주방 식탁 위에 놓인 빈 컵이 괜히 마음을 쓰라리게 했습니다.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현관문 초인종이 울렸습니다. 나는 자리에서 일어나 문을 열었습니다. 문 앞에 선 사람은 명숙이었습니다. 그녀는 고개를 떨군 채 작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정수, 오늘 잠깐만 얘기할 수 있을까요?
들어와요.
그녀는 조심스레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우리는 한참을 말없이 마주 앉아 있었습니다. 서로 시선을 피한 채 숨만 내쉬었습니다. 그 순간 나는 더는 견딜 수 없었습니다. 텅 빈 거실 한가운데 우리 둘만 있는 이 시간이 너무도 절실했습니다. 조금씩 서로에게 다가갔습니다. 명숙은 떨리는 손으로 제 얼굴을 어루만졌습니다. 그 순간 나는 그녀를 끌어안았습니다. 입술이 닿았고 숨이 섞였습니다. 머릿속이 새하얗게 비워졌습니다. 늙은 몸이 부끄럽다는 생각도 죄책감도 다 사라졌습니다. 그저 이 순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녀의 손이 내 셔츠 단추를 풀어내렸습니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그녀의 블라우스를 벗겼습니다. 숨이 거칠어지고 서로의 체온이 뒤섞였습니다. 그 순간 현관문 쪽에서 인기척이 들리며 문이 천천히 열렸습니다.
아버지.
낯익은 목소리, 하얀 얼굴로 문에 서 있는 사람, 딸이었습니다. 순간 방 안의 공기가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나는 멈춘 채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명숙은 화들짝 몸을 떼더니 허둥지둥 블라우스를 그어쥐고 머리칼을 가렸습니다. 손에 쥐고 있던 속옷을 떨어뜨리고 떨리는 손으로 급히 가슴을 가렸습니다. 딸의 시선이 내 상의가 풀어진 모습과 흘러내린 담요, 명숙이 허둥대는 모습을 차례로 훑었습니다. 그 모든 게 설명하지 않아도 충분한 상황이었습니다. 나는 그제야 셔츠 단추를 부여잡았습니다. 손끝이 떨려서 아무것도 잠그지 못했습니다.
아, 왜 전화를 안 받으셨어요?
딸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분노인지 서운함인지 아니면 실망인지 알 수 없었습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못했습니다. 그저 고개를 숙인 채 숨만 내쉬었습니다. 명숙은 고개를 떨군 채 거실 구석에 조용히 주저앉았습니다. 딸은 잠시 그대로 서 있다가 문을 살짝 닫으며 낮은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알았어요.
그 문이 다시 닫히는 소리가 이상하게 크게 울렸습니다. 마치 무언가가 완전히 끝나버린 소리 같았습니다. 문이 닫힌 후 방 안에는 기묘한 정적이 흘렀습니다. 명숙은 한참을 거실 구석에 앉아 있다가 조용히 나와 제자리에 앉았습니다. 그녀의 얼굴은 창백했고 눈가가 부어 있었습니다. 나는 무슨 말을 해야 할지 몰라 손에 쥔 컵만 멍하니 만지고 있었습니다.
정수 씨, 이렇게 살면 안 되는 거 알죠?
그녀의 목소리가 떨렸습니다. 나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이제 와서 무슨 변명을 할 수 있겠습니까? 한 번도 제대로 해본 적 없는 사랑을 이 나이에야 겨우 붙들고 싶어진 게 죄라면 나는 그 죄를 기꺼이 안고 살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각자의 방으로 돌아갔습니다. 잠이 오지 않아 새벽녘까지 뒤척였습니다. 아침이 되자 주유소의 소문이 돌기 시작했습니다. 퇴직한 영감이 여직원이랑 그렇다더라. 딸이 와서 난리 났었다며? 낮은 웃음소리와 수군거림이 등 뒤를 따라붙었습니다. 명숙은 고개를 숙인 채 손에 쥔 수건을 쥐어뜯고 있었습니다. 그날 저녁 나는 주유소 뒷문에 서 있던 명숙을 다시 만났습니다. 그녀는 작은 여행용 가방을 들고 있었습니다. 눈빛에 담긴 결심이 이상하게도 슬프지 않았습니다.
정수 씨, 저 이제 여기 못 있겠어요. 다들 너무 무서워요.
그녀가 떨리는 손으로 가방끈을 고쳐주었습니다. 나도 모르게 손이 올라가 그녀의 손등을 덮었습니다. 이제는 돌아갈 수 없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집으로, 가족에게로, 그 평범했던 일상으로.
같이 갑시다.
그 말이 내 입에서 나오는데 전혀 망설임이 없었습니다. 명숙의 눈에 눈물이 맺혔습니다. 나는 주머니에서 차키를 꺼냈습니다. 이제 어디로 갈지 몰라도 좋았습니다. 어디든 더는 비참하지 않은 곳이라면.
정수 씨 정말 같이 가주실 거예요?
그래, 이제 나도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싶어.
밤 공기가 서늘했습니다. 그러나 그 순간만큼은 이상하게도 후회가 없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이런 선택의 순간에 서본 적 있으신가요? 끝이 어디로 향할지 몰라도 마음이 먼저 움직였던 그 밤을요. 지금 이 이야기가 조금이라도 공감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의 한 번의 클릭이 저 같은 사람에게는 아주 큰 용기가 됩니다. 우리는 서로의 손을 꼭 잡고 주유소를 마지막으로 뒤돌아보았습니다. 그 작은 불빛들 속에서 나는 평생 처음으로 자유라는 것이 무엇인지 어렴풋이 느꼈습니다.